자, 마침 그 해리포터 팬 여자친구 생일 선물을 찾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굿즈가 하나 있습니다. Bracelet charm 그리핀도르. 그리핀도르 버전이 있고요. 슬리데린, 후플푸프와 레번클로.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골든 스니치도 있습니다. 자, 이게 뭐 하는 건지 사실 저도 잘 몰랐는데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짜잔. 자, 여러분 잠깐만 좀 집중해 줄래요? 왜냐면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맞습니다. 참이면 그 판도라 팔찌에 다는 참, 그게 유명하죠. 그런데 이제 그리핀도르, 해리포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기숙사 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인 팔찌 같은 데다가 짜잔, 요렇게. 다른 것도 한번 달아볼까요? 자, 어떤 거 달아볼까요? 어떤 기숙사? 가격은 얼마나 하나요? 자, 가격은 제가 여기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띵! 실시간으로는 <laughs> 가격을 알 수 없습니다. 영상 올라왔을 때 가격을 확인하세요. 아, 이게 어렵네. 그리핀도르. 오, 두 개 다니까 뭔가 좀 예뻐 더. 초점 맞나요? 초점 안 맞나? 맞아, 안 맞아? 이 정도면 되지. 그리핀도르와 슬리데린을 달았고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요거는 위자드몰에서 살 수 있습니다. 얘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파란색, 이렇게 레번클로까지 다니까 더 예뻐졌어요. 기숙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예뻐지네요. 자, 그 다음은 노랭이 친구들. 짠, 오, 예쁜데? 짠, 오, 예뻐, 예뻐, 예뻐. 오, 예뻐. 너무 예쁜데? 나 이거 사실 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오, 예쁘다. 색깔 포인트가 확실히 기숙사 4개가 모이니까 거의 땅불바람 물마음 5가지 힘을 하나로 모으면, 아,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팔에다가 한번 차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오소리가 그 중에 제일 예쁘다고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하면은 초록색이 좀 예쁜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혼자서? 책상에 대고 해봐요. 짜잔! 약간 주술사 같은데? 흠냐냐 흠냐냐. 오히려 좋아. 아, 이거 어떻게 코디하는 거예요? 아무튼 요런 느낌입니다. 자, 요거 어때요? 생일 선물로. 근데 여기에 골든 스니치 버전까지 딱 달아줍니다. 짜잔. 자, 그래서 생일 선물로 후보 1번이었고요. 후보 2번. 짜잔! 두 번째 추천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마루더즈 맵 에디션 수첩 양장노트. 마루더즈 맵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좋습니다. 오, 대박. 뭐야. 오, 뭐야 이거. 잘 만들었다. 품질이 좋아. 짠.
오, 예뻐 예뻐. 그리고 안에 보면은, 자, 나는 마로더즈 맵 지도를 갖고 싶은데 그것만 따로 사기 조금 거시기 하다 하면은 여기에 마로더즈 맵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뗄 수 있어요. 그냥 이것만 따로 떼낼 수가 있어. 짠, 열면은, 오, 뭐야, 이거 보세요. 이거 선물로 괜찮죠? 짜잔. 그리고 이 마로더즈 맵에 원래 따로 떨어지는 건가? 아, 이거 지도를 확대해서 이렇게 가까이 보고 싶을 때, 아하, 이 부분만 따로 보고 싶을 때 선물용으로 괜찮아 보여요. 요래요래 짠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안을 좀 볼게요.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움직여가지고 지금 <laughs> 요거를 좀 떼볼게요. 떨어지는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됐다 됐다 됐다. 요 정도 크기. 그리고 여기 안을 한번 볼게요. 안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아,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무지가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무지만 있으면 좀 싫어. 그러다 보니까 이 노트 있어. 한쪽 무지, 한쪽 노트. 이거 회의 시간에 그림 그리기 진짜 딱 좋다. 이렇게 되어 있네. 안에 잘했어. 맞아. 이렇게 반복해서 발걸음이 조금씩 움직이는 걸 표현했어요. 그래도 이거 잘했어. 그리고 뒤에 주머니 같은 게 있는데 열면 찢어질 것 같아서 열진 않고, 그리고 이 고무줄, 저는 이 고무줄 있는 걸 좋아합니다. 고무줄로 쫙 덮어놓고. 그래서 요게 얼마라고요? 여러분들이 아까 다 알아왔죠? 어디서? 33,000원이래요. 33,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당연히 마크가 있죠? 정품입니다. 제가 노트를 많이 쓰는 편은 아니라서 뭐 살까 말까 뭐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자, 요거 선물로 어떻습니까 여러분? 점수를 매겨주세요. 10점 만점에 10점, 7.8, 10점, 9점, 8.5. 아, 가격 때문에 점수가 조금 깎였어. 8.5. 아, 이거 점수가 높네요. 요 친구가 점수가 높았어. 9점. <laughs> 뭔가가 떨어지지 않았으면 10점. 마로더즈 맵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선물이 가장 좋은 것 같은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마법사 및 머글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진짜 끝내는 게 아닙니다. 요거 엔딩만 따놓으려고 까먹을까봐.